자존감을 갖는 내면 이미지 메이킹을 위한 꿀팁이라고 제가 아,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존감을 갖는 내면 이미지 메이킹을 위한 꿀팁. 제가 얼마 전에 책을 한 권 썼는데요. 그 속에 있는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야기일 것 같아서 제가 아무래도 셀프 컨트롤, 셀프 치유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발췌를 해봤습니다. 자, 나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을 갖도록 하자. 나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을 갖도록 하자. 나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 세상이 나를 의심해도요. 누구는 나를 의심하면 안 돼요? 그래요. 나 자신은 나를 의심하면 안 돼요. 굉장히 건설적인, 건설적인 비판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스스로가 자꾸 나를 자괴감에 빠뜨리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배려의, 셀프 배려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자존감 없는 청년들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찮은 내가 당신의 심기를 건드리면 불편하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나에게 조금이라도 그런 생각을 하는 기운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를 만난 오늘부터는 지우세요. 지우세요. 세상이 나를 의심해도 나는 나를 의심하면 안 돼요. 나를 확신해야 돼요. 그리고 비판, 비판, 건전한 비판은 괜찮지만 나의 장점에 대해서 끊임없이 분석하고 비판하는 것은 건설적인 미래를 가져오지만 자꾸만 나의 단점, 남들은 알지도 않는 나의 단점을 왜 나 스스로 생각해? 우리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보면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 몇 사람 찍었을 때. 아마 여러분 다 그런 경험 했을 거예요. 근데 나도 이게 탁 에스엔에스 올리려고 하면 안 돼! 막 이래요. 왜 안 돼? 나 사진 이상해! 막 이래요. 근데 봤을 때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혼자만 느끼는 혼자만의 이상한 점이 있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 다 이쁜데 자기만 그거 싫은 거야. 그게 꽂혀가지고. 마찬가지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 인생 전반, 내 스스로, 내 신체, 정신적인 거 모든 전반에 대해서 스스로가 갖고 있는 그런 단점에 그 몰입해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건설적인 비판 쪽으로, 그러니까 뭔가 쪼개 쪼개 쪼개서 이것을 개선하기 위한, 뭘 알아야지 개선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한 그 용도로 비판을 해야지 자괴감에 빠져서 자기 비관 이런 쪽으로 가버린다면 발전할 수도 없고요. 자, 뭐 세상 원망만 하느라고 어떻게 발전하겠어요. 나만 계속 어떤 사람도 백 퍼센트 단점, 단점만 있다거나 백 퍼센트 장점만 있지 않아요. 아까 저 여기 섰을 때 무슨 포스 얘기하셨죠? 저 겁도 많아요. 저 높은 데 올라가잖아요. 여기 아까 난, 난간이 얕고 그러잖아요. 발을 못 뛰어. <laughs> 전혀 안 어울리죠? 그래요. 어떤 사람이나 장단점도 있고요. 취약점도 있고 막 그래요. 백 퍼센트 잘났고 백 퍼센트 못났고 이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라도 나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나를 세분화시켜서 쪼개서 비판하는 긍정적인 비판 이쪽으로 가자. 뭐래도 남들이 모르는 쪽으로 괜히 몰입해가지고 스스로 와 그쪽에 빠져들어가지고 비관한다. 이거는 하지 말자. 앞으로 나하고 이제 약속했어요. 혹여라도 해본 적 있다면 앞으로 하지 말자. 나의 단점도 자신 있게 생각하세요. 저 옛날에 생각했어요. 그 키 크고 막 이렇게 멋있는 분들 막 있고 그렇잖아요. 막 얼굴도 막 어떤 데 막 눈, 코, 입 어떻게 붙여있지? 막 이러면서 콩알만 하고 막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아, 이쁘지. 이쁘죠. 당연히 포토제닉하고. 근데 뭐 나 내 키를 뭐 늘릴 수도 없고 말이에요. 그죠? 나를 뭐 이만하게, 이만하게 만들 수도 없잖아. 이만하게. 그렇잖아요. 자신감을 갖기로 했었어요. 제 스스로가. 아유, 뭐 어때. 아, 이렇게 생겼어도 뭐 건강하면 됐지 뭐. 일, 일 잘하면 됐지 뭐. 이러고 자신감 갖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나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내 스스로가 나를 사랑하게 되고 인정하게 되더라고요. 어. 뭐 맨날 뭐 송곳 얼굴이, 얼굴이어만 사나 뭐 아니어도 잘 살 수 있거든요. 그죠? 너무 우리나라는 그 젊은 친구들 머릿속에 획일화되어 있는 미에 대한 기준도 있고 어떤 멋짐에 대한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지 말자. 우리 다양하게 개성도 존중하고 나에 대해서는 건설적인 비판을 하자. 발전을 위해서. 기억해 주세요. 남과 비교하되 기죽지 말자. 남과 비교는 해, 해야 돼요. 비교는 해야 되는데 기죽지는 말자. 자, 세상은요. 나도 있고 여기 방청객분도 계시고 계시고 잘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어요. 많이 가진 사람도 있고 덜 가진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 만 원은 큰 돈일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이틀, 삼 일을 살 수 있는 아주 요긴한 돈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행복에 대해서 느끼는 그 농도도 각자 달라요. 각자의 삶에 대한 만족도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느 지점에 있는지 끊임없이 비교는 해야 되겠죠. 내가 스스로 그냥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다 보면 내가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 나의 현 주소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발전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나의 현 주소를 점검하기 위해서라도 그 차원에서라도 비교를 해, 하는 건 좋다. 그러나 하, 정말 저 사람 저런데 나는 이렇고 상대적인 박탈감, 소외감 이런 거에 빠져들면요. 그 아까 제가 얘기했죠. 나쁜 에너지, 어두운 에너지는 자꾸 그것이 자꾸 이렇게 스며들듯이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세상 원망만 하게 되니까 발전할 수가 없어요. 절대적인 것은 없다. 만 원의 행복 얘기했죠, 제가. 누군가에게는 정말 푼돈일 수 있고 껌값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며칠을 살 수 있는 양식의 돈이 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삶의 만족도도 다르다. 행복에 대해서 느끼는 것도 다르다. 남과 비교는 왜 해야 된다? 나의 현주소를 알기 위해서 해야 된다. 네, 남과 비교하되 기죽지 말자. 절대적인 건 없으니까요.
잘난 사람도 사는 게 인생이고 못난 사람도 사는 게 인생이고 가진 사람도 사는 게 인생이고 못 가진 사람도 사는 게 인생입니다. 나에게 가장 맞는 적합한 것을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삶에서는요. 이해되셨죠? 네. 자, 모든 일에 완벽할 순 없다. 스스로 최선을 다했는지에 주목하자. 모든 일에 완벽할 순 없다. 스스로 최선을 다했는지 주목하자. 사람은 실수를 해요. 여러분들 뭐 살아가면서 실수 안 해요? 완벽해요? 뭐, 뭘 했을 때 실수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실수 안 해봤어요? 해, 해봤죠? 끄덕끄덕이 지금 이렇게 된 거죠? <laughs> 실수 안 해봤어요? 저도 많이 해봤어요. 시행착오도 많이 했잖아요. 네. 인간은, 우리 사람은 애초에 불완전한 존재예요. 독불장군식으로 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을 찾는 것이고 또 무언가 완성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뭔가 찾아보고 또 부단히 땀을 흘려보고 이렇게 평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는 내가 뭔가를 하게 됐을 때 혹은 어떤 목표를 해야 되는 그 지점에 놓여 있을 때 막 완벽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에 강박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완벽이라는 건 없고 저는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까지 가면 완벽했다고 생각해요. 백까지는 우리가 백이라는 뭐 백 퍼센트 충전, 뭐 충전이 딱 올리면 백 했을 때 제일 기분 좋잖아요. <laughs> 백이라는 것은 인간에게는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살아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노력을 하는 것이고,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최선을 다했는지, 내가 최선을 다했는지가 중요해요. 최선을 다한다는 건 뭐예요? 내 역량에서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면역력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떠올려 봅시다. 어떤 사람은요, 일 년 삼백육십 일, 아니 일평생 감기라고는 걸려본 적이 없어. 어떤 사람은요. 그런 분들 있으세요? 그 주변에 그런 분들이 이따금씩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일 년에 한두 번씩 크게 아프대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감기라는 두 글자만 듣기만 해도 감기가 와. 제가 그래요. 감기라는 글자만, 누가 감기 얘기만 해도 감기가 얼마. 어느새 감기가 들어있어요. 각자 달라요. 그죠? 면역력도 각자 다르고 체력도 달라요. 에너지도 달라요. 그러니까 최선의 기준은 나의 기준이에요. 내가 이 두 팔로 끌어안고 나를, 그래, 너 이만하면 최선 다했어. 어, 후회 없이 잘했어. 라고 할 수 있을 만큼까지 했는지가 관건이에요. 완벽을 추구하기보다 최선을 다했는지에 주목을 해주세요. 애초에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노력을 하는 거니까요. 공감하세요?
공감해서 다행이에요. 나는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다. 그래서 나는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어서 제가 오늘 배려, 자유, 자존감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라고 뜬금없이 물어보면 행복해요? 우리 진행자님? <laughs> 행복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행복한 상태일 것 같은데. 저는 행복해요. 저 행복해요. 자랑하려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요. 여러분들은 행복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해요. 왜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지? 행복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고 멀리 있다고 생각해요. 멀리 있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상대적인 박탈감에 빠지고 나는 행복하지 않은 걸로 의식이 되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 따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행복을 누릴 자격과 권리가 있는 것 따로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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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행복할 권리 있어요. 존재의 이유가 있고요. 다 굉장히 중요한 존재들이거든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나는 불행한데 저 사람은 행복할 것 같다. 완벽한 행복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쪽에 근심 걱정이 없으면 이쪽 보따리는 근심 걱정이 있는 것이 인생살이의 규칙 같은 거예요. 신은 공평해서 근심과 행복을 같이 이렇게 패키지처럼 줍니다. 그것을 슬기롭게 잘 버텨가고 인간과 인간의 힘으로 합심해서 그걸 타개해 나가는 것이 어떤 삶의 어떤 미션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행복이라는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뭐 조승우 씨가 노래했던 거 뭐 지금 이 순간이 <laughs> 갑자기 떠오르는데 아무튼 지금 이 순간. 행복은 무탈한 이 순간에 있는 거예요. 소소한 행복, 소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나도 각박하게 치열하게 그냥 삶을 달리기만 해서 내가 나를 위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시-, 시간적인 거, 여유, 혹은 무감각해지는 거, 굳은 살 배겨버리는 거, 마음속에 그런 삶을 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제일 큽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나도 행복할 자격이 충분히 있고 행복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누군가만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틀에서 하루빨리 빠져나오시길 바라요. 그래서 나를 위한 소소한 행복들, 소박한 삶들을 느낄 수 있는, 살아있는, 감정이 살아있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